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단어 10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P, E, R, O, T. Parrot, parrot. 명사이고 앵무새라는 뜻이네요. There is a parrot in the cage. Cage는 새장이라는 뜻이에요. 새장. There is 어디 어디에 있어요. 무엇이? A parrot. 앵무새 한 마리가 어디에? In. 어디 어디 안에 라는 뜻이죠. In the cage. 새장 안에 있어요. There is a parrot in the cage. 새장에 앵무새 한 마리가 있다. 이런 뜻이네요. 그럼 이 예문은 새장에 앵무새 한 마리가 있었어요 하고 바꿔볼까요? 과거로 바꾸려면 어떻게? 요 is를 뭘로 바꿔주면 되죠? Was로 바꿔주면 되겠죠. There was a parrot in the cage. 새장에 앵무새 한 마리가 있었어요. 이렇게도 바꿔줄 수 있겠네요. D, R, A, I. Dry, dry. 형용사고 마른이라는 뜻이네요. 여기 빨래가 쨍쨍한 햇빛에 마르고 있는 이미지죠. 자, 예문도 같이 볼까요? Mom, is my shirt dry? 엄마, mom, 엄마, is my, 나의 셔츠가 dry 됐어요? 내 셔츠가 말랐나요? Yes, it is. 그래, 말랐어. 이런 뜻이네요. 자, is로 물어봤으니까 대답도 is로 해준 거예요. 그럼 이 예문도 엄마, 제 셔츠 말랐었어요? 하고 과거로 만들려면 어떻게? 요 is를 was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Mom, was my shirt dry? 엄마, 제 셔츠 말랐었어요? Yes, it. 여기 was로 물어봤으니까 대답도 was로 대답해야겠죠. Yes, it was. 말랐었지. 이렇게 예문을 또 바꿔줄 수 있겠네요.
S, O, R, T, short, short. 형용사고 키가 작은 이라는 뜻이네요. 여기 곰돌이랑 애기랑 키가 재고 있네요. 애기 키가 굉장히 작네요. 예문도 같이 볼까요? 민수 is, 민수는 뭐뭐예요. Very short, very 매우, short, 키가 작아요. 민수는 키가 매우 작아요. 이 예문도 is 비동사죠? 요거 과거로 한번 바꿔볼까요? 민수는 키가 매우 작았어요. 어떻게? Is를 또 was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럼 민수 was very short. 민수는 키가 매우 작았어요. 민수는 키가 매우 컸어요. 이 short의 반대말은 tall이죠. 민수 is very tall. 민수는 키가 매우 크다. 민수 was very tall. 민수는 키가 매우 컸었다. 이렇게도 문장을 바꿔줄 수 있겠네요. 그, 르, 에, 이, 프. Grape, grape. 명사고 포도라는 단어예요. 여기 이미지에 싱싱한 포도가 있네요. 이미지도 한번 보시고요. The grapes, 그 포도들이, 여기 S 왜 붙었어요? 포도가 하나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 있다는 뜻이겠죠. 그럼 그 포도들이 are on the dish. On 어디 어디 위에. 이 dish는 우리 어제 배웠던 거죠? The dish, 접시. The grapes are, 여기 are는 왜 붙었어요? 여기가 여러 개, 복수니까 are를 붙인 거죠. 단수였으면 is가 써졌겠죠. Are on the dish. The grapes are on the dish. 포도가 접시 위에 있다. 이것도 그럼 과거로 한번 바꿔볼까요? 포도가 접시에 있었어요. 그러면은 요 are를 뭘로 바꿔주면 돼요? Are의 과거 were. The grapes were on the dish. 포도가 접시 위에 있었어요. 이렇게 말해줄 수 있겠네요. 르, 아, 이, 크. Like, like. 동사고요. 좋아하다 라는 뜻이네요. 여기 이미지, 우리 좋아하다 할 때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들면서 뭐 최고 이런 표시하죠. 좋아하다, like.
예문 한번 볼까요? Do you like cat? Do you, 너는 뭐뭐 하니? Like, 좋아하니? Do you like, 너는 좋아하니? Cat, 고양이들을, 고양이를. 여기 s 왜 붙였어요? 어떤 특정한 고양이 한 마리를 가리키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보편적으로 너 고양이 좋아하니? 하고 물어보니까 여기 s를 붙여준 거예요. No, 아니. I don't. 나는 좋아하지 않아. 여기 왜 don't로 대답했어요? do로 물어봤으니까 do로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좋아하지 않는다니까 do 뒤에 뭐를 붙인 거죠? Do 뒤에 not을 붙인 거죠. Do not. Do not은 줄여서 don't. No, I don't. 아니, 좋아하지 않아. 그럼 이 문장은 과거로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고양이를 좋아했니? 하고 do의 과거 did. Did you like cat? 너는 고양이를 좋아했니? No, 아니, 안 좋아했어. 그럼 did로 물어봤으니까 뭘로 대답하면 돼요? Did로 대답하면 되겠죠. No, I didn't. 아니, 좋아하지 않았어. 이렇게 되겠네요. O, O, R, all, all. 부사구 모두라는 뜻이네요. 자, 여기 사진에 이 사람 전부, 모두 이런 느낌을 생각하면서 사진도 한번 보시고요. They, 그들은 all, 모두 went. Went는 뭐죠? go의 과거죠. 갔다, went, 갔어요. 어디? To the park. To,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로. To the park. 공원으로 갔어요. They all went to the park. 그들은 모두 공원으로 갔다. 이런 뜻이겠네요. 그럼 이 문장은 그들은 모두 공원으로 가요 하고 현재형으로 만들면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우리 아까 배웠었죠? 여기 went를 현재형인 go로만 바꿔주면 되겠죠. They all go to the park. 그들은 모두 공원으로 가요. 이렇게 현재형으로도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T, A, I, 어, R, T. Tired, tired. 형용사고요. 피곤한 이라는 뜻이네요. 여기 그림에 여기 여자가 너무 피곤해서 방전이 됐네요. 여기 배터리가 다 떨어지는 이런 그림도 한번 보시고 tired.
Are you tired? 피곤하니? 너는 피곤하니? Yes, 나 피곤해. Yes, I am. 이렇게, 응, 나 피곤해. 자, 그럼 이 문장도 한번 과거로 바꿔볼까요? 피곤했니? 하고 I의 과거 뭐죠? Were였죠. Were you tired? 피곤했니? Yes, 나 피곤했어. I am이 아니고 am의 과거 was로 대답해주면 되겠죠. Yes, I was. 나 피곤했어. 에, er, air, air. 명사고 공기라는 뜻이네요. 이 여자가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있는 그림이죠. 우리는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이렇게 맑은 공기 마시기 어려운데 굉장히 부럽네요. 그쵸? We, 우리는 can't, 할 수 없어요. Live, 이 live, 우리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거죠. Live, 살다. 근데 조금 더 볼게요. 이 살다는 어떤 살다인지. Without, without은 뭐뭐 없이 라는 뜻이에요. 뭐뭐 없이, 뭐 없이? Air, 공기 없이. We can't live without air. 우리는 공기 없이 살 수 없다. 이런 뜻이네요. 그럼 여기 live는 거주하다, 살고 있다 그런 의미의 live가 아니고 숨을 쉬면서 살다 그런 뜻의 살다예요. 자, 여기 live without, 뭐뭐 없이 살다 이런 뜻의 숙어가 있네요. 그럼 이 예문은 나는 너 없이 살 수 없어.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나는이니까 we를 뭘로 바꾸면 돼요? 나는 I. 뭐뭐 할 수 없어요. Can't live. 나는 살 수 없어요. Without 뭐뭐 없이, 뭐 없이 살 수 없다고요? 너 없이 you. I can't live without you 하면은 나는 너 없이 살 수 없어. 이렇게도 문장을 바꿔볼 수 있겠네요. 아이스크림은 따로 발음 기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발음 기호를 넣지 않았습니다. I, I, S. 얘는 스 소리 나죠. 스, 크, 크, 르, EA는 여기서 이 소리 나요. 이, ice cream, 아이스크림. 명사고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뜻도 아이스크림이죠. 여기 달콤한 아이스크림이 있네요. 사진도 한번 봐주시고요. The boy, 그 소년은 is 뭐뭐예요.
Eating, eat, 먹다 라는 뜻이죠. 근데 뒤에 ing가 붙으면 먹고 있는 중, 먹고 있는 중이에요. 뭐를? Ice cream, 아이스크림을. 그럼 얘도 한번 과거로 바꿔볼까요? 그 소녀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어요. 있었던 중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is를 뭘로 바꾸면 된다고요? 이제 많이 해봐서 금방 아시겠죠? Was로 바꿔주면 되겠죠. The boy was eating ice cream. 그 소녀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던 중이었어요. 이렇게 문장을 또 바꿔볼 수 있겠네요. 자, 벌써 마지막 단어네요. 흐, 에, 르, 프. Help, help. 동사구 돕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 사진에 이렇게 등산을 하는데 이 먼저 올라간 친구가 밑에 있는 친구를 도와주고 있죠. 돕다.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Yes. Please show. Please. 네. 공손한 표현이에요. Please 해주세요. Show. 보여주세요. 누구에게? Me. 나에게. That. 저 셔츠를. Please show me that shirt. 네, 저 셔츠 좀 보여주세요. 이런 뜻이 되겠네요. 오늘도 10개 벌써 다 끝났네요. 별로 어렵지 않으셨죠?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연습하다 보시면 어느 순간 쌓여서 나중에 문장 만드는 데 있어서 문장을 만들고 말하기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 줄라이의 영단어는 여기까지입니다. 한번 보고 끝내지 마시고요. 또 반복해서 자주 봐주시면서 내 걸로 꼭 만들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